자, 공업지역은 아까도 말한 것처럼 전용, 그 다음에 일반, 준공업 지역이 있습니다. 자, 전용공업, 일반공업 보시면 주로 중화학공업이나 공해성 물질, 이거는 어떤 걸 얘기하냐면 국가산단이나 이런 것들로 얘기를 하는 거죠. 공해성 물질이 들어간다는 건 특히 창원이나 울산이나 뭐 포항이나 이런 것들은 대부분 여기에 들어가는 거고, 안산 같은 경우도 여기에 화학물질 같은 게 들어가죠. 이거는 국가가 만들어야 돼요. 왜 그러냐면 국가가 만들자면 하수처리나 이런 걸 할 수가 없죠. 어떤 화학물질이 나올 줄 알고 그 하수처리를 어떻게 해요? 그러니까 또 공기가 어떤 거로 나올 줄 모르고 화학물질이나 이런 것들이 있어요. 그 다음에 어, 일반 상업지는 환경에 저해하지 않는 공업. 그러니까 땅값으로 치면 전용공업지역 같은 경우가 제일 비싼 지역이 되죠. 비싼 지역이 되는 거고, 그 다음에 준공업지역, 경공업이나 이런 것들을 할 수 있는 것들, 주거와 상업을 할 수 있는 것. 여러분들은 일반적인 사람들이 투자할 때는 어느 거에 좋다?